지금 오늘 옆에 어, 넥슨에서 오신 금렌님과 함께 네, 테일즈위버 예, M 홍보를 하려고 왔습니다.
네네. 저는 홍보. 네네네네.
일단은 자기소개 잠깐.
아, 반갑습니다. 아, 저는 그 넥슨 직원입니다.
네네네.
네, 그냥 평범한 <laughs> 직원이고요.
네. <laughs> 네네.
네, 홍보실에서 홍보 업무 담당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선바님 평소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네.
음, 네. 진짜 많이 보시나요?
어, 여러분들을 못 느끼시는 걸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선바님 지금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지금 보고 있어요. 아. <laughs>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향수가 아니라 그냥 사람 냄새거든요.
어, 향수예요. 아, 네네.
아, 향수구나. 아.
좀 뿌렸고요. 네. <laughs> 어, 네.
<laughs> 그거 한번 쓰실 때 어떻게 뿌리세요?
네. 이렇게 하고 약간 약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해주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은은하게 이렇게 날아가게.
<laughs> 요, 여기 여기. <laughs>
어, 테일즈위버 M을 이제 할 건데, 제가 초등학생 때 네, 요걸 좀 했었어요.
아, 맞아요. 네.
저 아이디도 기억이 나거든요.
테일즈위버가 네. 아이디가 뭐였어요?
전 비위, 비위 좋은 사람.
비위 좋은 사람.
네, 비위 좋은 사람.
아, 그때부터 뭔가 아이디가 벌써부터 철학적인. 네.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은 그 게임 아이템 중에 그 무슨 못 먹는 무슨 아이템이 있었는데, 그 아이템 설명에 이 아이템은 뭐 뭐의 시체에서 나온 뭐다, 비위 좋은 사람은 먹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이 있어가지고 혹시 아이디를 그렇게 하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네. 아. 아, 그래서. 오. 네네네. 게임을 슬슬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우. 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게임으로 어, 넘어 넘어가 볼까요?
네네네. 네, 화면을 한번 돌려주실까요, 감독님?
야, 오늘의 게임은 아, 테일즈위버 M!
네, 시작이요.
네, 이게 이제 뭐 내년 내에 어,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는 어, 그런 게임이고요.
네. 네, 아마 출시가. 네네네네네네.
한번 바로 만들어서 시작을 해볼까요?
네네네. 네, 시작하시죠.
네네네. 캐릭터가 지금 네 개 캐릭터, 어, 네 명의 캐릭터 플레이할 수 있는데, 루시안 칼츠.
네네네. 네. 어떤 게 좋으세요?
저는 옛날에 보리스 진네만 이, 이 캐릭, 아, 예, 이 캐릭터를 키웠었거든요.
네. 아, 저도 볼리스 만들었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티치엘, 주스피양, 밀라, 네브라스카.
티엘, 네, 밀라. 네.
그러면은 한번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네.
어, 저는 그러면은 추억을 되살려서 제가 옛날에 열심히 키우던 보리스 진네만, 그 다음에 아이디도 추억을 살려서 그대로 비위 좋은 사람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 네. 빨리 찜해야겠다.
오케이, 레벨 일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일 Apparition, 발현. 어, 되게 어렵네요.
네, 발현. <laughs>
거기서! 자, 이제 아, 요걸로 이제 어, 핸드폰, 네, 이쪽으로 요게 이제 평타인가요?
자, 이동은 네. 그렇죠. 가시고. 네.
어, 와우. 어, 그때 그 타격감 그대로.
네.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게 타격감이 어, 굉장히 좋아요.
네. 어, 네.
네네네.
어, 그 옛날 바람의 나라도 호팍 호팍 이거 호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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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팍.
대나무 소리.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라이디아로.
아, 아, 챕터 영 보석 도두.
이게 이제 그 지금은 테일즈위버를 시작하면 에피소드 쓰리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모바일은 이제 옛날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에피소드 원부터 들어가는 이게 이제 핵심이라고.
아, 네. 아, 네. 아, 아, 장작을 없- 오.
네, 요게 자동 전투가 있어서 오토를 눌렀다, 네, 모든 스킬이 또 네, 알아서 나가고, 오토를 끄면은 이제 그냥 본인이 스스로, 아니, 수동으로 해야 되는.
네. 아, 오토를 누르면은 알아서 이렇게 호팍 호팍. 네, 오토를 끄고 스킬, 아, 이거 찌르기 공격.
네네네, 그렇습니다.
또 이걸로 어, 한번 얼음 칼 공격해주고, 나이스.
네, 스킬 쓰고. 네.
또 보상을 받고요.
가다가 이제 어 좀 편의성을 위해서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갑니다.
네. 아, 요걸 누르면은 지루한 이동을 삭제했군요.
네. 네네.
그쵸. 보통 모바일 게임 또 이동할 때 많이 하는데 나도 이동하고 게임도 이동하면은 그쵸.
네네네. 맞아요. 그렇죠.
게임은 뭔가 다른 체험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 맞아요. 낙성대 내려야 되는데 서울대 입구에 가 있고 막 이런 식이 많기 때문에 자 이제 약간 세미 보스전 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네. 네, 네. 오케이.
자,
와, 많은데요? 시라크 출연.
저 보스가 또 광역 공격을 쓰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워닝, 워닝.
네.
자, 경고가 떴고요. 아, 어, 막 때린다 얘네.
오, 지금 광역 공격 피하시고.
어, 이거 점멸로 피하고.
어, <laughs> 좀 아, 아니 괜찮아요.
아, 아, 아. <laughs> 어어어.
아, 지구촌 하나니까요. 일단 요럴 때는 어떻게 전략을 어떻게 가야 되죠?
어, 이럴 때는 이제 상대가 쓰기 전에 어, 약간 술통 폭발과 <laughs> 저, 네.
네네네.
얘가 공격할 때는 때리기 전에 저게 뜨니까. 어, 근데 루시아는 그냥 전혀 피할 생각 없이 바로 앞에서 <laughs> 어, 끝까지 그냥 때리네요.
네. 루시안 탱커인데요 지금 거의? 네.
저도 뭔가 자존심 상하니까 그냥 계속 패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루시아는 저렇게 앞에서 그냥 제가 뭐 폭탄을 터뜨리든 총을 쏘든 싸우는데 도망갈 수 없거든요. 어이구, 오케이, 잡아버렸고요.
어, 네. 이겼습니다. 마을로 가면 이제 촌장님을 만나줘야죠.
아, 그쵸.
네, 알피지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기본 중 기본이죠.
네, 촌장님 만나서.
일단 촌장님 마을의 실세를 만나봐야죠. 왜냐면은 여기서 칼 들고 뛰어다닐 거기 때문에 실세한테 좀 허락을 받아놔야 돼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테일즈위버가 이제 스토리가 좋고 비지엠이 좋기 때문에 천천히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스토리 보시고 요런 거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어, 진짜 좋을 거예요.
네네, 네, 네, 그쵸. 예. 네, 으, 어, 맞아요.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아, 스토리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네. 그 다음에 제가 길 찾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요것만 이렇게 똑 누르면은 그냥 이렇게 뛰어가니까 어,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젤리 친구들, 어, 여기 왔다. 어, 사람 살려요. 몬스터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몬스터를 사냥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이제 알아서 스킬이 자동으로 콤보로 나가는 거죠.
오, 와, 제가 이제 설정해둔 스킬들이 알아서 전신구 수정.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어, 지금 아니에요.
네. 네.
좀 이따가
어, 이게 그리고 되게 편한 게 이거 보고 있을 때도 보리스는 열심히 후드를 때리고 있네요.
공격하고 있어요.
아, 예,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자동으로 레벨업을 하고 있죠. 네네.
아, 소리는 진짜 너무 좋다. 네.
타격음이랑 예. 그리고 테일즈 위버가 그 브금, 갓브금으로 되게 예, 유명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오에스티도 많이 나오고 다운로드도 제가 알기로 게임 오에스티 중에 최다 다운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오, 아, 유튜브에서 조회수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브금들이 이제 그대로 다 모바일에도 들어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지금 로딩이 좀 길어지는 것 같은데, 네, 저 약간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왜 안 눌리? 아, 오케이. 로딩 중이네요. 네.
네, 아 지금 어 됐어 됐어.
어, 됐습니다.
어, 어, 아하, 아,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 어, 돌아버리겠네요.
아. <laughs>
<laughs> 테일즈위버는 근데 충분히 어, 이런 게임이다라는 거.
네네. 어, 일단은 계속 말했지만 일단 그 캐릭터들의 매력이 살아있고 그때 당시만 해도 온라인 게임 하면은 직업으로 나누잖아요. 이제 뭐 전사 뭐 그런 식의 뭐 어떤 마법사 뭐 이런 식의 분류로 이제 키우는 건데 테일즈위버는 독특하게 내가 캐릭터가 돼가지고 이제 뭐 직업이 뭐야 이게 아니라 나 루시안이야, 나 보리스야, 약간 요런 식의 그쵸 그런 독특한 게임이어가지고 이제 캐릭터에 이제 몰입할 요소가 많아지고 그런 거가 일단 매력인데 그거를 이제 그대로 잘 살려가지고 타격감이랑 어, 또 브금이랑 그 갖가지 요소들이 또 모바일로 잘 이식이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맞아요. 네. 아. 네네네. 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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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무튼 너무 너무 재밌었고요. 네, 영광이었습니다, 진짜.
네, 저도 너무 재밌었고, 네, 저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여기서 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